안녕하세요. 세종대전 부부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요즘 굉장히 그 문제가 많이 되는 게 하나가 있죠. BMW 520D가 주행 중에 불이 나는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해하기 쉽게. 전문가들이나 BMW 측에서 520D에 적용된 엔진에서 불이 나는 이유는 EGR 밸브나 EGR 모듈이 문제가 생겨서 화재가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EGR 밸브는 무엇이냐? CRDI 방식의 디젤차에만 적용이 되는 전자식 EGR 밸브입니다. 그 전에 있었던 거는 이제 진공 방식의 EGR 밸브였고, 지금은 이제 전자식으로 EGR이 밸브가 열렸다 닫혔다 하고 있어요. EGR 밸브가 하는 목적은 배기가스 중에 일부를 다시 재순환시켜서 연소실 안으로 집어넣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EGR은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를 EGR 밸브라고 합니다. 근데 왜 문제가 되느냐? 그럼 EGR 밸브가 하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디젤에서 나오는 질소산화물의 농도를 줄이기 위해서 배기가스 중에 일부를 다시 재순환시키는 거예요. 근데 재순환시킬 때는 과정이 있어요. 배기가스는 뜨겁잖아요. 그래서 뜨거운 배기가스를 그대로 다시 재순환시켜서 엔진으로 넣을 수가 없어요. 넣으면 이 뜨거운 배기가스가 이 바깥의 공기랑 만나면 이 공기가 뜨거워지기 때문에 부피가 커져서 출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일정 양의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더운 공기가 들어가면 공기 자체도 부피가 커져서 이 제대로 된 출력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냉각을 시켜줘야 돼요. 근데 다시 재순환시키는 EGR 밸브에서 EGR 쿨러를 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EGR 쿨러에서는 냉각수가 지나가면서 뜨거운 이 배기가스를 냉각을 시켜줘요. 그러면 냉각된 배기가스가 다시 연소실 안으로 들어가면 연소실의 온도도 내려가게 되고, 그 다음에 배기가스의 일부가 다시 재순환시키기 때문에 나쁜 질소산화물의 농도를 줄일 수가 있어요. 일석이조의 효과를 낼 수가 있죠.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거는 뭐냐면 CRDI 디젤차들 같은 경우는 흡기 쪽에 흡기 흡기 밸브라든지 그 다음에 흡기 매니폴드나 뭐 EGR 밸브나 뭐 흡기 뭐 플랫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EGR 쿨러라든지 이런 부분에 두꺼운 오일떡, 카본 찌꺼기가 두껍게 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3만에서 5만 킬로 정도가 되면 이미 굉장히 두껍게 카본 찌꺼기가 껴있어요. 그러니까 공기가 제대로 흐르지 못할 정도로 두꺼운 카본 찌꺼기가 껴져 있어서 그거를 지속적으로 어떤 방법으로든 제거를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밸브가 두꺼운 카본 찌꺼기 때문에 열린 상태로 고착이 돼버리면 뜨거운 배기가스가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뜨거운 배기가스가 냉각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냉각도 어느 정도 세팅된 값에 의해서 냉각이 되는데 이 안 좋은 뜨거운 배기가스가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흡기 매니폴드, 그러니까 배기가스가 연소실로 들어가기 전에 바깥 공기가 엔진 안으로 들어가는 그 플라스틱 관, 그 관을 통해서 같이 들어가거든요. 합쳐져 가지고 그게 녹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흡기 매니폴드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원래 불연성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조금 더 좋긴 하겠지만 이 가연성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엔진에 바로 붙어있는 엔진 속으로 바깥에 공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엔진에 바로 붙어 있어서 그나마도 열에 굉장히 취약한데, 이게 냉각이 되지 않은 어떤 EGR 밸브가 고착이 돼서 열린 상태로 고착이 되거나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이게 뜨거운 배기가스가 계속 순환이 되게 되면 이 플라스틱 매니폴드가, 흡기 매니폴드가 녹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불이 났다라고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그 국산차들 같은 경우 BMW랑 똑같은 뭐 2.0 엔진인데 유독 BMW에만 불이 나는 조건이 있고, 국산차나 다른 차들 같은 경우는 왜 불이 나지 않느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독일 차들 같은 경우는 엔진룸을 열어보면 디자인 카바나 엔진의 구조가 굉장히 빡빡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열이 바깥으로 방출되기가 다소 어려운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빡빡하게 붙어 있고 디자인 커버가 이렇게 좀 엔진룸을 열었을 때 깔끔하게 보여야 된다라는 뭐 그런 것 때문에 열 방출이 잘 안 돼요.
그리고 똑같은 2.0 디젤이라고 하더라도 BMW는 조금 더 고출력 차량이에요. 그래서 고출력 차량들은 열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근데 국산차들 같은 경우는 같은 2.0이라도 BMW보다는 출력이 다소 약하고, 그렇기 때문에 열에 조금 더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엔진룸을 열어보면 조금 이 넉넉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손이 좀 잘 들어가는 넉넉한 구조. 그래서 열의 방출이 기존에 있었던 BMW 차들보다는, 독일 차들보다는 조금 더 열 방출이 잘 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지금 어찌 보면 조금 웃긴 얘기긴 한데, BMW 차들보다는 출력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조금 구조적으로 좀 공간들이 많이 있어서 열 방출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 불이 안 나는 것 뿐이지, 흡기 매니폴드는 똑같이 지금 모든 차들은 자동차의 공차 중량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다만 출력이 BMW보다 낮아서 그 열을 버티고 있는 것 뿐입니다. 자, 그리고 세팅의 이건 이제 또 개인적인 생각인데 세팅이 다를 수가 있어요. 아프리카에 수출하는 뭐 520D라든지 뭐 러시아에 수출하는 520D나 한국에 수출하는 520D나 평균 기온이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엔진이나 똑같은 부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열을 냉각시키고 그다음에 열을 방출하는 그런 부품들의 세팅 값이 달라요. 그래서 보통 한국 같은 경우 여름에 기온이 뭐 32도에서 33도, 뭐 많아야 한 35도 정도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올해 유독 불이 많이 났었잖아요. 올해 이상 고온 현상 때문에 뭐 36도, 7도, 8도, 뭐 강원도가 39도에서 40도까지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그나마도 높은 열을 가지고 있는 고출력 차에 흡기 카본대가 많이 끼어서 공기의 흐름도 원활하지 않고 EGR 밸브도 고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EGR 쿨러가 냉각이 잘 안되고, 그 다음에 지열도 굉장히 뜨겁고, 지금 이상고온 때문에 굉장히 그 40도 가까이 되는 그 고열 때문에 이 자동차가 매니폴드가 녹아서 불이 날 수 있는 조건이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유독 올해 여름에 굉장히 지금 불이 조금 더 많이 나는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BMW 측에서는 EGR 밸브를 저 G body, 지금 F body잖아요. G body에 있는 EGR 밸브랑 EGR 쿨러가 조금 더 개선품으로 해서 나왔어요. EGR 쿨러가 조금 더 크고 그래서 그걸로 좀 바꿔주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흡기 매니폴드가 그 불연성 플라스틱으로 제작이 돼 있으면 좀 불이 덜 날 수 있는데, 지금 가연성 플라스틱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개선되지 않으면 사실상 궁극적으로 그렇게 완벽하게 개선이 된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쨌든 지금 문제가 되는 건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인 EGR 밸브가 어떤 방법으로든 흡기 카본 때문에 고착이 돼서 EGR 쿨러에서 정상적인 냉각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엔진 안으로 뜨거운 공기가 계속 들어갔고, 높은 열 때문에 흡기 다기관, 흡기 매니폴드가 녹아서 화재가 났다라는 이제 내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요게 이제 쉽게 설명을 풀어서 드린 부분이고요. 다음번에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부부양심중고차 이진영이었습니다.